게으름 극복하기. 게으름은 수행의 가장 큰 적이자 삶을 잠식하는 그림자이다. 몸이 편안함을 찾고자 하고 마음이 미루고자 할 때 게으름은 이미 깊숙이 스며든다. 그러나 수행자는 그것을 있는 그대로 알아차리고 다시 일어선다. 작은 한 걸음, 작은 실천이 게으름을 무너뜨리는 힘이 된다. 새벽에 눈을 떠 기도를 드리고 잠시라도 호흡을 지켜보며 마음을 단정히 세우는 그 순간이 게으름을 극복하는 시작이다. 게으름은 편안함을 주는 듯 보이나 결국 삶을 허무하게 만들고, 정진은 힘겨운 듯 보이나 결국 자유와 평화를 가져온다. 그러므로 오늘도 나는 다짐한다. 게으름의 속삭임에 머물지 않고 깨어있는 마음으로 한 걸음 더 나아가리라.